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 어? 예? 그지 새끼들처럼. 음? 돈이 없어도 저도 인생 지금 마이너스지만, 에? 아닌 건 아닌 거잖아. 5%가 됐든 1%가 됐든 이것이 우리가 합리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거라면 집단이 그 사람에 대한 개인 재산과 개인의 노력을 갖다가 소수라고 해서 너 이만큼 세금 내라고 부과할 수 있냐고요. 대한민국이 얼마나 웃긴 거 알아요? 세금 가지고. 특히 민주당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질타를 받아야 될 게 왜 그러냐면, 어떻게 부동산 양도세가 어떤 이유가 됐든 부동산 양도세가 법률적으로 한 양도세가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는 동안 보유세도 내요. 자, 부동산 양도세가 로또가 당첨된 금액에 로또가 됐을 때, 불로소득으로 로또가 됐을 때 내는 세금보다 더 많냐고. 예, 안녕하세요. 2024년 6월 11일 정한영의 부동산 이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경매를 하시는 분하고 그 부동산을 하는 사람, 그러니까 이제 부동산 정책에 대한 관심하고 좀 이게 많이 우리 괴리가 있죠, 사람들이. 그래서 두 개를 같이 섞어서 이렇게 하는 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제가 그래서 밤과 낮으로, 밤이 있고 낮이 있는 것처럼 밤에 잘 되는 장사가 있고 낮에 또 해야 될 일들이 있고. 그래서 지금 이제 정한영의 부동산 이야기는 그거죠. 예, 부동산 정책에 대한, 시장 분위기에 대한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여러분들 지금 미국도 지금 문제가 뭐냐면, 자, 이 노인네가 이제 언제 때 트럼프야. <laughs> 이 치매성 있는 노인네들이 지금 미국을 대통령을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한테는 기회지. 예. 제발 늙은이들 좀 뽑지 맙시다. 예, 제 구독자의 대부분이 60 넘으신 분들인데요. 어제 이제 친구하고 뭐 이야기하다가 이제 제가 이제 뭐 아이디어를 이야기를 한참 했어요. 한 1시간 정도. 그랬더니 <laughs> 저한테 묻더라고. 야, 그거 네 생각이야? 네 아들 생각이야? 그래서 제가 순간 아니, 그러니까 이 아이템의 완성은 아들이 한 거고, 예, 제가 이제 하도 이제 뻘짓거리 제안을 많이 하니까 제가 헛소리는 시작은 제가 했죠. 하지만 어떻게든 완성도를 높이고 실체적인 어떤 가능성을 높인 건 이제 아들이 했기 때문에, 아들 생각이다 그랬더니, 어우, 이 친구 반응이 확 다르더라고. 예, 너는 안 된다 이거지. <laughs> 이제 늙어서. <laughs> 아, 저희 구독자가 저보다 나이 드신 분들이 50%가 넘는데, 죄송스럽지만, 그죠? 저도 포함해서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정답을 많이 한다고 해서 밑에 아이들한테 우리가 정답을 제시하면 안 돼요. 밑에 아이들이 푸는 거는 정답이 아니라 뭡니까? 새로운 시대에 대한 해답입니다. 아무리 비슷했어도 시대가 달라졌으면 세상이 이게 똑같은 건 다른 거죠. 옛날에 뭐 이래 이래 했는데 왜 요즘 것들은 이래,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돼요. 다른 시대를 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적응할 수 없으면 최소한도 밑에 세대들이 새로운 길을 갈 수 있게끔 우리는 열어줘야 됩니다. 마치 우리가 정답을 제시하고 밑에 아이들한테 뭔가 가르칠 수 있을 것처럼, 특히 민주당이 심한데, 그래서 저는 민주당에 대한 가장 큰 비난은 뭐냐면 386 세대, 윤석열이 잘한 게 뭐냐면 윤석열하고 싸우면서 <laughs> 세대 교체가 많이 이루어졌죠. 좀 더 더 해야 돼요. 지금 현재 있는 나무의 과실을 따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과일나무가 이제 영 아니다 싶으면 과감하게 베어야 됩니다. 새로운 나무를 심어야 돼요. 민주당 386 세대를 언제까지 끌어안고 60 먹은 노인네분들한테 뭔 새로운 해법을 기대하면서 조국의 미래를 갖다가 맡겨요. 안 됩니다. 이제 우리 지금 X세대, 90년대 학번들 X세대라고 할 수 있는 칼라TV 세대. 초등학교 입학할 때 칼라TV가 전국에 보급이 됐고 <laughs> 프로야구가 시작됐던, 좀 더 여유로웠던, 좀 더 세계적으로 진출을 많이 한 우리 X세대가 우리가 주도권을 잡는 역할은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386들 때문에 <laughs> 타이밍 놓쳤어 이미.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지금 뭐 한동훈도 제 나이니까 한동훈, 김건희 뭐 다 지금 뭐 과감하게 X세대들이 해야 될 게 그 논개가 돼서 386 세대들과 같이 치열한 싸움을 통해서 망가져 줌으로써 밑에 세대들이 그 모습을 보고 새로운 해법을 찾을 수 있게 그렇게 해야 됩니다. 암호화폐, 지금 여기 청취하시는 분도 암호화폐에 대해서 기대하시는 분 있나요? 컴퓨터가 어떻게 암호화폐가 작동되는지, 그리고 그 사회적으로 그것을 어떻게 시스템적으로 뭐 아세요? 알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게 구현이 될 것 같아요? 암호화폐가? 암호화폐가 되게 효율적이고 무슨 뭐 한다고요? <laughs> 아유, 그런 개무식한 소리.
예. 거래 한 번 할 때마다 컴퓨터를 켜야 되는 게 얼마나 비효율적이에요. 그냥 예? 동전 하나 주면 되는데, 종이 하나 주면 되는데. 화폐는 효율성 때문에 나온 거예요. 효율성 때문에 나온 건데 뭐 자꾸 암호화폐의 이상한 부분을 <laughs> 저기에서 이야기하는 참네. 그 이해력 떨어지고 머리 나쁜데 성적 좋은 사람들, <laughs> 성적 좋은 사람들, 학교 예? 공부에 예, 그런 사람들이 또 이런 것도 잘 빠지더라고. <laughs> 예, 참. 자, 오늘 주제가 상속세입니다. 뭐 다른 이야기도 있는데 예, 다른 거 다 빼고. 예, 왜 주말새 비트코인 떨어졌다잖아요. 자, 상속세 완전 폐지 검토할 때 됐다. 상속세제에 대한 뭐 몇 가지 이야기가 있고 민주당에서도 상속세에 대한 폐지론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거 가지고 그지 새끼들이에요 진짜. 예. 이런 애들이 제가 말하는 제 주변에 있었던 쓰레기들, 걔네들이죠. 예, 걔네들이에요. 남 앞에 나서는 거, 그러니까 오프라인에서는 되게 못난이들이 컴퓨터 자판 키보드 워리죠. 예, 앞에서는 마치 뭐 지가 뭐가 되는 거 마냥 떠들고, 그죠? 자기 어떤 존재감을 드러내기 위해서 남을 어떻게 할까. 하여튼 얘네들의 특성이 항상 피해자 코스프레예요. 자기는 사회적인 약자고 피해자고 이렇게 당했으니 우리 사회가 자기네들을 보호하고 자기네들을 대우해줘야 되는 것이 당연한 거다. 어떻게 보면 맞는 것 같기도 한데 과연 그들이 진짜 피해자였나라고 묻고 싶은 거예요. 예. 그런 인간들의 대부분들은 자발적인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는 애들이죠. 예. 진짜 우리 사회제도의 어떤 문제나 운이 나빠서 장애인으로 태어나서 뭐 이런 게 아니라 자발적인 피해자 코스프레. 왜 피해자면 불쌍해 보이면 남들이 많이 챙겨주니까 계속 그렇게. 우리 장애인들 중에서도 학교 다닐 때도 보면 장애를 갖다가 주변에서 이렇게 도와주고 하면 오히려 그걸로 갖다 하나의 권력으로 생각하고 특권으로 생각하고 당연한 걸로 생각하는 여자들도 그런 여자들이 있죠. 남자들이 떠받들어 주면 지가 왕비인 것 마냥. 우리 집 여자는 그렇지는 않아요. 예, 처음부터 자기가 지배자로 생각한 거지. <laughs> 예. 조금 달라요. 격이 조금 다르긴 한데.
하여튼 냉정하긴 해요, 사람이. 예, 상속세가 이게 지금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아요. 지금 서울 지역은 직격타입니다. 직격타고 상속세에 대해서 왜 상속세를 부과하면서 왜 애들을 나라고 지랄해요. 내가 다 낸 거잖아. 그죠? 내가 월급을 안 쓰고 모은 거잖아요. 소득세 냈잖아. 내 자식은 뭐야? 나의 분신이잖아. 네? 내가 안 쓴 걸 갖다가 미리 소고기 사 먹었으면은 예를 들어서 10,000원어치 소고기를 사 먹을 수 있는 걸 갖다가 내가 안 쓰고 모아가지고 야 우리 나중에 소고기 먹자라고 했다가 내가 죽으니까 아들이 소고기 사서 내 제사상에 올리려고 하니 상속세를 50%를 뜯겨가. <laughs> 에? 5,000원밖에 안 남아. 뭐예요 이게. 상속세에 대한 정당성이 뭐예요? 넌 부자니까, 에? 부의 대물림을 하면 안 된다? 이게 그지 새끼들이 한 발상이라니까. 지는 넘겨줄 게 없으니까. 그죠? 이잖아. 지는 가난밖에 더 넘겨줘. 그러니까 너의 돈을 갖다가 응? 내가 써야겠다 아니면 내 자식도 써야겠다 이 논리인가요? 인간의 본능이 뭐예요? 네? 우리가 우리 공동체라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왜 공동체를 구성하는 거예요? 내 개인의 삶을 공동체 속에서 지키기 위한 거지 공동체를 지키기 위해서 내 개인의 삶이 있는 거예요? 어? 상속세, 여러분 저는 뭐 제가 상속세를 지금 받아보진 않았지만, 아니, 내진 않았지만 뭐 <laughs> 낼 능력도 안 되고, 네. 상속세가 당해보세요. 그죠? 그리고 또 하나 결정적인 걸 하나 이야기할게요. 다른 사람들하고 저하고 문제를 보는 시각이 다른 것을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통해서 확인할 겁니다. 자, 상속세 진보라고 떠드는 애들 있잖아요. 그 머리 나쁜 애들인데 머리 좋은 척하는 애들, 이해력 떨어지는 전문가랍시고 계속 그 진보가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마치 뭐 자기가 사회를 알고 자기가 말한 대로 개혁하면 될 것처럼 떠드는 애들. 참, 그게 뭐냐면 우리 이거랑 똑같아요. CPU 보면 clock 속도하고 계산 처리 속도가 빠르다라고 해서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에요. 그 안에 구성되어 있는 여러 요소들이 그 컴퓨터의 종합적인 능력을 판단하는 거죠. 무조건 뭐 몇 헤르츠냐, 뭐 초당 뭐 얼마나 연산하냐 이딴 거 중요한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얼마나 합리적으로 구성되어 있느냐, 이게 이제 그 성능을 좌우하는 건데, 자기가 보고 하나 안다고 해서 막 이걸 확대해가지고 전부를 다 아는 것 마냥 떠드는 애들이 진보 진영을 참, 예. 자, 하나만 지적하고 갑시다. 자, 이걸 끝내겠습니다. 상속세 내는 사람이 5%랍니다. 그러니 95%가 왜 상속세 내는 사람들 5%를 위해서 상속세 폐지를 해야 되느냐?
진짜 이런 얘기하는 애들 많거든요. 진보 진영에 99%가 있단 소리하고 국회의원도 있단 소리하고 또 마치 그걸 갖다가 쉽게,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 상속세 내는 사람이 5%면, 그죠? 상속세 내는 사람이 5%잖아요. 상속세를 아버지가 받으면, 예? 가족이 몇 명이에요? 25%에 25%. 어머니까지 하면 20%, 전체 인구의 20% 이상이 지금 가족의 상속세를 내고 있고요. 그리고 상속세를 지금 기업의 상속 문제 가지고 이야기하는데 이게 어떤 문제를 낳냐면 편법을 만들게 하는 거예요. 삼성의 이건희, 그죠? 이재용, 뭐예요? 상속세 때문에 결국은 그런 편법을 주장하면서 누가 돈을 뜯어먹은 거예요. 권력층들이 삼성에 달라붙어서 수많은 변호사들이 거기서 삥을 뜯어먹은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것도 민주당도 마찬가지였고 그걸로 협박하고 삼성의 오너인 이재용이가 삼성의 경영에 집중하게끔 왜 못했어요? 이건희가. 에? 상속세 때문이라니까. 상속세를 피해가는 방법을 찾다 보니까 어마어마한 비용을 치렀다니까. 그 비용을 어떤 새끼들이 다 빼먹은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갔어요? 회계사, 변호사, 정치인, 에? 기자들 다 이 새끼들의 중간에서 뜯어먹은 거 아니야. 음? 지금도 그런 일들이 대기업에서 다 지금 이루어지고 있어요. 자, 그걸 투명하게 <coughs> 이렇게 하면 되지 않냐? 안 된다니까. 에? 상속세는 명분 자체가 맞지 않아요. 어? 이러면서 무슨 자식을 낳으라고 그래. 그 개 같은 소리라고 있어. 어? 에? 그지 새끼들처럼. 음? 돈이 없어도 저도 인생 지금 마이너스지만, 에? 아닌 건 아닌 거잖아. 5%가 됐든 1%가 됐든 이것이 우리가 합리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거라면 집단이 그 사람에 대한 개인 재산과 개인의 노력을 갖다가 소수라고 해서 너 이만큼 세금 내라고 부과할 수 있냐고요. 대한민국이 얼마나 웃긴 거 알아요? 세금 가지고. 특히 민주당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질타를 받아야 될 게 왜 그러냐면 어떻게 부동산 양도세가 어떤 이유가 됐든 부동산 양도세가 법률적으로 한 양도세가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는 동안 보유세도 내요. 자, 부동산 양도세가 로또가 당첨된 금액에 로또가 됐을 때 불로소득으로 로또가 됐을 때 내는 세금보다 더 많냐고. 두 배가 더 많아요. 최대 70% 넘는다고. 예? 과징가이 되면. 그러면서 무슨 뭐 부동산이 정상적으로 거래되길 바래요. 그러니까 편법이 난무하고 그 편법 속에서 삥 뜯어먹는 새끼들이 누구냐? 왜 민주당이 그걸 안 바꾸냐? 지들도 거기서 삥 뜯어먹으니까 장사가 되니까. 어?
이거는 아닌 건 아닌 겁니다. 지금 이제 이게 왜 지금 대두가 되고 있냐면요. 서울 지역의 아파트 값이 올라가면서 부동산 값이 올라가면서 웬만한 집 구석은 다 지금 상속세 걸려 있어요. 자꾸 민주당에서라든지 진보랍시고 떠드는 그 모질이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 얘기 중에 대표적인 게 뭐냐? 왜 상위 5%만 내는 상속세를 갖다가 전 국민 95%가 걱정을 해줘야 되냐라는 걸로 정당화시켜요. 상위 1%만 낸다 하더라도 그것이 합리적이지 않는다라고 하면 바꿔야죠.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5%가 아니라니까. 아버지만 상속세 받았으면, 그죠? 아버지만 냈으니 아들은 상관없는 거야. 내가 당장 상속세를 안 받았으니까, 내가 당장 상속세 내는 사람이 아니니까, 엄마가 친정에서 재산을 물려받았는데 상속세를 냈어. 응? 내 입장에서 <laughs> 안 불편해? 네? 적어도 대한민국의 20% 이상은 직간접적으로 상속세에 대한 불만들이 쌓이고 있다고요. 에? 서울에 집 한 채만 가지고 있어도 상속세를 내야 되는 상황이 됐다고 지금 자체가. 내 집에서 지금 자꾸 대기업 이야기하면서 이 새끼들 뭐냐면 진보당 애들 보면, 아니 진보라고 하는 애들 보면, 모질이들 보면 지가 진보라고 하면 머리가 좋아지는 줄 아는가 봐. 예? 모질이들이 자꾸 대기업 예를 들어요. 어? 내가 옛날에 내 이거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전이죠. 그때쯤이구나. 카드 식당에서 지금 우리 5,000원 10,000원도 다 카드 써요. 그죠? 다 카드 씁니다. 카드 수수료 장난 아니에요. 세금 100% 노출돼요. 카드를 쓰게 되면은 나중에 식당의 음식값에 뭐가 들어가요? 카드 수수료가 결국 우리 최종 소비자가 내는 거예요. 가격 올라갑니다. 어? 올라가요. 지금 식당들 예전에 우리가 갑자기 급속도로 카드를 쓰는 비율이 굉장히 높아졌죠. 유럽이나 다른 나라에 비해. 다른 나라의 현금들 많이 쓰니까 선진국도. 우리는 뭐 굉장히 높아졌죠. 이유가 뭐예요? 그 이야기하면 또 한참인데. 아이 참네. 아무튼 <laughs> 여러분들 상속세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딴 말로, 그죠? 전 인구의 5%가 상속세 대상이 됩니다라는 말로, 이게 조작이라고요, 조작. 서울 시민의 50% 이상이 상속세에 지금 해당이 됩니다. 서울시 인구에. 예? 왜 상속은 집안의 문제예요. 아시겠어요? 집안의 재산이 날아간다고. 어? 내가 상속을 안 받아도 집안 식구 전체가 문제라고요. 그럼 집안의 수로 갖다가 우리 인구 비율을 이야기를 해야지 상속세 내는 사람이 몇 명 안 돼요. 5%밖에 안 돼요, 인구에.
야이씨. 어? 엄마가 아빠가 돈 벌어오면은 애들이 재산세 내냐? 소득세 내냐? 어? 5%밖에 안 되니까는 그렇게 막 눌러도 되는 거냐? 그딴 식으로 말을 하냐? 어? 에? 출산율? 이유 딱 하나라니까. 자식한테 내가 줄 수가 없는데 돈 있는 사람들이 뭐하러 애를 낳아? 인간아. 어? 예를 들어서 대기업 회장 총수가 지금 자식 낳아서 많이 키울 수 있는 사람이 누구야? 대기업을 무너뜨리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예요? 어? 자식 하나 낳아서 걔한테 하나한테 물려줘? 만약에 내가 아들을 10명을 낳을 수 있으면, 어? 자식을 10명 낳을 수 있으면 대기업 같은 경우 상속세를 하나도 안 낸다. 그럼 10명 낳을 거 아니야. 어? 그 10명이 기업을 쪼개서 분사할 거 아니에요. 그래야만이 대기업이, 아이, 참네. 논리가 이상이 되는데 하여튼 하고 싶은 얘기 너무 많은데 지금 자꾸 시간이 가. 예. 여러분들 상속세, 예? 우리가 마치 뭐 돈에 초월한 것 마냥 상속세에 대해서 세금에 대해서 말이야, 응? 이렇게 이야기하면, 응? 마치 진보적인 거고 사회 공헌적인 거고 그딴 거 이야기하는 새끼들. 예. 지는 세금을 안 내봐서 그런다니까. 나처럼 세금에 망해봐요. 세금에. 내가 무너지기 시작한 게 세금 조사로 또 시작인데 내 그 개새끼 생각하면, 에? 네 언제 죽는다 <laughs> 언제 죽는지, 에? 어떤 꼬라지로, 에? 하는지, 에? 내가 꼭 지켜볼 거예요. 꼭 끝까지. 에? 응? 부정이 있고 잘못됐으면 세금 내야죠라고 그렇게 무식한 소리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세무조사 받아봐. 어? 에? 세무조사가, 어? 부정? 참네 씨. 에? 폭력에 폭력, 국가 폭력입니다. 어? 무슨 뭐, 방구석에 앉아서 아무것도 안 하면서 지는, 아이 참네 내 진짜. 자, 상속세 없어져야 됩니다. 예, 상속세 없어져야 되고요. 실질적으로 없어져도 돼요. 상속세는. 물론 뭐 부의 대물림이나 뭐나 이런 차원에서 우리가 어느 정도, 그죠? 네, 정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지금 상속세는 금액도 그렇고 하나도 안 맞아요. 네, 공제액이나 뭐나 해봐요. 30억 초과되면, 어? 공제액이 4억 6천 빼고 50% 내야 돼요. 30억 초과되면 이게 요 과표 한번 보세요. 네.
일본하고 이렇게 비교하고 있는데 이것도 다른 문제 좀 있어요. 그래서 상속세나 증여세가 많이 부과되기 때문에 부모들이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좀 파장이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다른 댓글은 없었고요. 이따 쪼개서 다시 올리겠습니다. 지금 12시가 넘었기 때문에 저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